네, 추석 연휴 동안 연습하시고요. 이거 보신 만 삼천육십칠 분 모두 다 인증하셔야 합니다.
교수님 죄송합니다.
달님들의 어, 인증이 있어야 진짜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.
죄송합니다. 교수님.
보다 인증 동상 올려주세요. 인증 동상, 인증 동상
죄송합니다.
제출하셔야 합니다. 알겠죠?
예, 교수님 과제는 다섯 개군요. 네? 아니요, 불만 없어요. 다 해올게요. 네. 심지어 창작 과제가 두 개라고요. 어, 잠을 줄여서라도 해야죠. 암요 암요. 어, 궁금하진 않지만 질문은 없냐 시기에 여쭤보자면 학생들에게 다 이런 과제를 내주시나요? 이 노랜 교수님이 쓰라 해서 쓰는 노래, 솔직히 대충 만들었네. 다음 주엔 인간적인 양의 과제를 받았음에 그랬음에. 오, 교수님 죄송합니다. 이런 가사를 썼기에 교수님 죄송합니다.